자기소개와 매력 어필 시간을 이제 받고요. 우리 아, 이제 여자 일 번부터.
네? <laughs> 저 다리 보여.
자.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긍정파워 뿜뿜 해피바이러스 스물세 살 소연이라고 합니다. 와, 어, 저는 영화를 좋아해서 영화관에서 알바하고 있어요.
오.
되게 영화 오타쿠라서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취미가 잘 맞을 것 같아요.
음.
어,
네.
또 뭐 더 소개할 거?
또 뭐 그냥 제 존재 자체만으로도 또 긍정파워 뿜뿜. 제가 흥이 많은 몸치라서 그냥 귀엽게 봐주세요. 울지마 울지마 어린아이같이. 아, 귀여워. 아야. 웃어줄게. Say hey, I'm gonna make you smile, smile, smile away. 예쁘게 웃고 넘겨버릴래. Smiley face.
어.
감사합니다.
야.
아, 긴장돼.
아니 우리 쑥스러워하네.
자, 나갔을 때 어떤 에너지와 텐션에 비해서는 뭐라 그럴까, 춤출 땐 또 좀 긴장이 됐는지,
아, 그러니까 많이
제가 약간
어,
남지.
주목받으면 긴장을 해요.
어, 주목받는 행동을 하잖아.
아, 아, 그, 아, 장난은 치는데.
아, 매력이죠.
그게 또, 어, 귀여웠어요.
음.
맞아요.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는 서른세 살이고 해방촌에 살고 있고 요새 테니스를 배우고 있어서 테니스 테린이? 테린이고 네,
어, 테린이.
음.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하고 노래도 좋아하고. <laughs>
노래도 좋아하고. 아, 좋습니다.
자, 그때 우리 출연했을 때 이제 춤을 너무 이제 라운지바에서 즐긴다, 이런, 어, 그런
혼자. 어.
네, 맞아요.
문제로 이제 나왔었는데,
잘 맞겠는데요?
그러니까 독일 테크노 하우스에서 노는 느낌.
어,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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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독일 테크노 하우스.
아, 예, 뭐 하여튼 가본 적은 없지만, 예, 예.
아, 그래서
어.
자, 일단 보죠.
자, 박수! 어, 어. 아, 괜찮아요. 박수 한번 주세요.
어머, 귀여워.
<laughs>
언니 멋있다.
어, 나 진짜 멋있어.
오.
언니 멋있다. 어, 나 진짜 멋있어. 아, 야, 자주 가본 것 같아. 아, 멋있어. 왜 뒤로 돌아?
왜 안 붙어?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아 가라고. 그러니까. 음, 독일 스타일이야 저게.
도도한 게 너무 웃겨.
아, 오케이.
야. 어이.
아, 여기 뜨겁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지금 서울에 살고 있고요. 곧 이제 자가로 해서 파주로 이사를 갑니다.
오. 어, 자가 자가 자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액션 배우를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강아지 훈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도 훈련이 가능해요.
강형우, 강형우.
글쎄 그 얘기를 뭐 남자들이 좋아할지 모르겠어요. 예.
아! 밤에 그런 거 많이.
아니 아니. 지금 미안한데 무슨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런 얘기가 아니라 뭐 하여튼 그렇고요.
어, 그리고 제가 취미는 운동을 한 십오 년 정도 생활을 해서 스쿠버 다이빙도 하고,
멋있다.
그리고 뭐 야구를 하고 있어요, 주말에.
진짜 대박. 언니랑 친해졌어.
그래서 아, 이거 하면은 마이너스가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고민 중인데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파이팅!
화이팅!
아니 맞는 맞, 맞는 거 아니에요? 와.
멋있다. 어, 양말.
양말까지.
마이너스 될 것 같은데.
아닙니다. 멋있습니다.
어, 음악과 함께 하는 것 같은데. 어, 야.
어머, 어머.
멋있다. 싸우면 제가 질 것 같은데. <laughs> 조심합시다. 말 잘 들어야 될 것 같은데, 남자친구분이.
나 저 언니랑 연애할래.
언니 자가 있어.
나 저 언니랑 연애할래.
언니 사랑해요.
오히려 여자분들 마음을 훔친 것 같아요.
어, 멋지네요, 진짜로. 어.
안 봤으면 큰일 날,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어, 진짜 멋졌어요. 예.
굉장한 매력 어필이 됐어요.
네.
어,
뭐 이렇게 살짝 살짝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전문가 수준의 쌍절곤을 한다라는 거는 어, 아프죠.
너무 멋있어.
예.
아프죠, 당연히.
예전에 김병만 씨랑 저거 하다 머리 맞아서 기절한 적이 있었거든요. 예. 과감하게 돌리라고 했다가 아, 나무였어요, 옛날에는.
네.
그래서 많이 기절했던 기억이 나네요.
자, 잘 봤습니다. 우리 나, 여자 사 번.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세 살 서울에 살고 있고요. 크리에이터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극 아이지만 놀러 나가는 걸 댕겨 다니시면 좋아합니다.
아, 놀러 다니는 거를. 어. 여행을 좋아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 가까운 데든 멀든. 어.
남자친구가 다니자 그러면 얼마든지 다닐 수 있다.
어, 무조건 같이 댕긴다라는 얘기를 했죠.
이런 얘기죠. 예.
어.
자, 오늘 뭐 준비하셨나요?
저도 그냥 조그만 춤.
아, 춤, 댄스. Let's go.
오. 산뜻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죠?
네.
자, 여자 오 번.
저는 스물여덟 살 박주하라고 하고요. 저 약간 취향이 좀 올드해가지고 취미는 엘피 수집하는 거.
음.
네. 집에서 애니 보는 것도 좋아하고 약간 저 오타쿠여가지고.
어, 진짜로?
네.
음.
제가 잘하는 건 없어가지고 그냥 노래 중에
어.
네, 네.
우후.
다 일어나주면 안 돼요? 부끄러워요.
빨리 일어나.
아!
일어나 주세요.
일어날까요?
일어날까요? 일어날까요?
사랑의 밧줄로 꽁꽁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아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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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예. 아, 잘 노네. 우리 주아 양이 누구를 밧줄로 묶어갈지 모르겠네, 오늘. 어. 그리고 왜냐면 모든 사람을 다 일어나게 하는 거 보니까 한두 번 해본 건 아니에요.
어.
어.
자, 지금까지 서로를 간단하게 좀 알아봤는데요. 어때요? 그 우리 범수 씨.
네.
아까 첫인상 때랑 조금 마음의 변화가 있나요?
자, 막내 범수. 범수.
예뻐요. 예뻐요.
어! 앞에 보고 얘기했어요.
예뻐요.
어! 앞에 보고 얘기했어요. 앞에 보고 바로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얘기했어요. 앞에 보고 바로 앞에 보고.
네.
어, 있어요.
오, 진짜로?
네.
어, 있어요.
오, 진짜로? 오, 그런 게 있구나. 예. 정은 씨도 마음의 변화가 있어요? 첫인상 때랑?
아니요.
아, 없어요.
어, 그대로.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어, 긴장도 하고 갑자기 또 매력 어필 할라 뭐 이래가지고 굉장히 출출하실 텐데, 네,
배고파요.
맞아요.
헝그리. 응.
다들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금강산도 식후경 아니겠습니까? 예.